네, 안녕하세요. 한스 수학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비상교과서 106페이지에 10번, 네, 중단원 학습점검, 네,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의 10번 문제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문이 이렇게 있고요. 네, 그냥 그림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보겠습니다. 같이. 다음과 같아요. 이때 무엇을 구하라고 하냐면은 요 AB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해서. 네, 요렇게 놔두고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AB의 길이를 빨간색으로 선생님이 덧칠할게요. 얘를 구하라고 했는데, 자, 우선은 요 30도라는 걸 보고 얘가 몇 대 몇 대 몇? 1대 2대 루트 3이라는 걸 말할 수 있고, 얘는 1대 1대 루트 2라는 걸 말할 수 있죠. 삼각형이 그 중학교 3학년 때 배웠잖아요. 어떤 걸 배웠어요? 어떻게? 30도일 적에는, 그 다음에 45도일 적에는, 그 다음에 60도일 적에는, 자, 요렇게 뭐 삼각함수까지 했더니 삼각비 이거 모르면 뭐, 네, 아, 요걸 하기가 참 나가 뒤져야 됩니다. 예, 1, 2, 루트 3입니다. 얘가 30도고요. 자, 그 다음에 얘가 45도고요. 얘가 1대 1대 루트 2고요. 그 다음에 얘가 60도일 적에는 1대 2대 루트 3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B가 1대 2대 루트 3, 1대 1대 루트 2 이렇게 적은 건데, 자, 1에 50에 대응되니까 2에는 얼마에 대응된다? 100에 대응되겠죠. 뭐 이 녀석 길이는 알 필요 없어. 그냥 치우고, 그 다음에 지금 높이가 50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얘가 50이라는 건데, 그러면 여기 이제 1대 루트 2니까 여기는 얼마? 50 루트 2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게 잘 모르면 비례식 세워서 해보세요. 네. 이거 모르면은 옆에 친구한테 물어봐. 다 알 거야. 니 빼고. 자, 그러면은 이제 무엇을 볼 거냐면은 요 파란색을 볼 거예요. 파란색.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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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요 삼각형을 볼 건데, 존못 인정. 그래서 요 삼각형을 가지고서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건데, 어떻게 풀 거냐. 자, 이 녀석의 길이가 지금 얼마라고? 100이라고 나와 있고요. 100 나왔고, 얘가 50 루트 2야. 그리고 이 녀석 길이를 얼마인지 모르니까 얘를 x라고 할게요. x. 그래서 이제 코사인 법칙 써야 될까요? 사인 법칙 써야 될까요? 코사인 법칙이죠. X의 제곱은 얼마? 100제곱 더하기 50 루트 2 제곱 마이너스, 밑에다 적어야겠다. 공간이 적네. 마이너스 2 곱하기 100 곱하기 50 루트 2 곱하기 코사인 45도 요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x의 제곱은, 자, 만, 그 다음에 얘가 얼마야? 5000이지?
그 다음에 빼기 이거, 얘가 코사인 45도가 유리하지 말고 말하면 루트 2분의 1인데 루트 2가 어떻게 이 앞에 있는 루트 2랑 약분되겠지. 날아가죠. 그 다음에 요 세 개를 곱하면은 5000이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야, 빼면은 날아가고, 그래서 x제곱이 만이니까 x는 얼마다? 잠깐만, 뭔가 이상한 기분이 싹 드는데, 잠깐만, 5000에다 2 만이네. 잘못했네. 산수도 뭐해 진짜 수학 선생이. 죄송해요. 자, 이거 만이에요, 만. 요렇게 지우고, 그래서 얘가 이렇게 없어지고 5000이니까 아, x는 루트 5000인데 루트 5000은 다시 말해서 얼마 곱하기 얼마? 50 곱하기 50 곱하기 2500이다. 2 곱한 거니까 얘는 50 루트 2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선분 AB의 길이는 50 루트 2 미터이다. 이렇게 답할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11번. 자, 11번. 네. 삼각형 ABC에서 B의 길이와 C의 길이가 나와 있고 사인 뿅이 3분의 1일 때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여라. 우선은 여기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하고픈 게 있는데 뭐냐면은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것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삼각형이야. 그래서 얘가 A고요, 얘가 B고요, 얘가 C라고 할 때 이걸 A라고 하고 요거를 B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요거를 C라고 하고, 여기서 선생님이 이야기하고픈 게 이 녀석의 각을 만약에 뭐 세타라고 할까? 세타라고 했을 적에 보조선 하나 끌게요. 빨간색으로 실선으로 쫙 끌게. 그냥 수선의 발을 딱 내리고, 얘가 높이니까 얘가 H라고 합시다. 문자 많아서 미치겠지. 미안. 이 H라고 하는 녀석, 자, B와 H를 이용해서 나타내면은 이거 사인이에요, 코사인이에요? 사인 시타 해야 돼요, 코사인 시타예요? 이것분의 이거니까 사인 시타죠. 사인 시타는 다시 말해서 B분의 B야, B분의 H입니다. 고로 양변에 B를 곱하면은 H는 얼마다? B 사인 세타다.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이 녀석의 넓이를 구하려면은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 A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인데 또 H 대신에 B 곱하기 사인 세타 적을 수 있죠. 그래서 얘는 A 곱하기 B 곱하기 사인 세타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적는 겁니다.
이해돼요? 이해 안 돼요? 이씨, 이거 무식하게 외우지 말고 얘가 h가 얘잖아. 그래서 얘 대신에 뭐 b 곱하기 사인 세타를 집어넣은 거예요. 알겠어요? 뒤에 2분의 1 그대로 적어주고. 그래서 선생님이 제발 제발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은 공식을 그냥 외우지 말고 이해를 하세요. 이해를. 네? 돌아가더라도 이해를 하세요. 그래야 평생 자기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내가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 삼각형 내각의 총합은 180도다. 그래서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는 얼마다? 180도니까 자, A를 우변을 이항하면은 B 플러스 C는 얼마다? 180도 빼기 A고요. 그래서 이 녀석 대신에 180도 빼기 A인데 180도 대신에 우리가 눈에 낯익은 호도법으로 적으면은 2분의 2 파이 빼기 A 이렇게 적을 수 있고, 얘가 짝수라는 것을 통해서 이 사인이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어떻게 적을 수 있다? A 적고요. 몇 사분면? 이 각 봐봐. 자, 각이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해서 2분의 1파이, 2분의 2파이 반대 A 각만큼 뺐으니까 다시 위로 가겠지. 요렇게. 응? 음의 각으로. 그래서 몇 사분면? 2사분면이잖아. 2사분면. 아, 2사분면이니까 얼사, 사인, 양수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야. 사인 갈로 치고 B 플러스 C 갈로 닫고 가. 사인 A로 변신 가능하다라는 거. 이거 공식 변형하는 거 앞에 배웠어요. 그래서 얘는 3분의 1 이렇게 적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쓰면은 잘 봐. 이게 문자 뭐 조금 바뀌었을 뿐이지 똑같아. 뭐가? 이거 어떻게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된다? S라고 하자. B 곱하기 C, B와 C의 사이각이 얼마? 이거 A잖아. 그래서 얘는 B 곱하기 C 곱하기 사인 A이므로 얘는 얼마다? 5 곱하기 6 곱하기 3분의 1이니까 약분하고 정답은 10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설명을 했는데 어디서 틀렸지? 바보다. 삼각형인데 2분의 1 안 했다. 네, 나가디 아씨, 험한 말을 쓸 수 없어. 본수업에서는 험한 말을 엄청나게 쓰는데 이게 또 공식석상이라 갖고 학부모님들도 가끔씩 보거든요. 뭐 조회수는 엄청나게 안 나오지만, 자, 하여튼 <laughs> 요렇게 됩니다. 넓이. 알겠죠? 아직 이해를 못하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한 번 더 다시 그림을 그릴게. 내가 진짜 피카소가 되든지 해야지 진짜. 있어 봐봐. 자, 삼각형 그려왔습니다. 얘가 A고요. 얘가 B고요. 얘가 C고요. 얘가 대변 A의 길이 몰라. 나 몰라. 얘는. 그 다음에 아, 그림 밑에 C가 오도록 그릴걸. 그럼 이렇게 바꾸면 되지. 얘를 C라고 하고 얘가 C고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B 요렇게 하고 얘가 이제 소문자 C의 값 얼마? 나 길이 6이야. 그 다음 얘가 소문자 b의 값 5야. 이 녀석 길이 몰라. 근데 이 녀석 a니까 임마가 sin a가 3분의 1이라는 거. 그때 우리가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은 이제 이 높이를 알아야 되는데 이 높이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뭐라고 하자. 자, 아까 전에 증명했던 거 그대로 할게요. 그러면 이거 삼각형 넓이는 6 곱하기 h 곱하기 2분의 1인데, 자, 요 위에 파란색으로 갈게. sin a는 뭐 분의 뭐다? 5분의 h지. 5분의 h인데 h는 다시 말해서 5 곱하기 sin a고요. sin a가 얼마다? 3분의 1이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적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6 곱하기 h 대신에 얘를 적으면은 5 곱하기 sin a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얘랑 같죠? 얘랑. 맞죠? BC 위치 바뀌었네. 똑같아. 알겠죠? 그래서 요렇게 풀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알겠죠? 삼각형 넓이 이거 다음부터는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 안 하고 그냥 바로 쭉 씁니다. 알겠죠? 자, 이어서 갈 시간이 없다. 네, 다음 시간에 봐요.